네, 안녕하세요. 어, 양봉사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그 시장 어, 간단하게 리뷰 드리도록 할게요. 어, 뭐 지금 시장 뭐 좀 강하게 상승하고 좋은 흐름이긴 한데, 음, 여기서 이제 완전히 시장이 이제 돌림을 만들어 주느냐, 어, 돌릴 가능성은 좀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이유는 전저점을 여기 이탈을 했다라는 부분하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어, 저점을 이탈시켰다라는 거, 어, 굉장히 좋은 어, 부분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추세선 하나 그어 놓은 거 보이시죠? 이거 색깔을 조금 진하게 해서 노란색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자, 이 추세 저항입니다. 그래서 아, 추세 저항을 지금 이렇게 이제 계속 받으면서 이렇게 밀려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저항을 돌파를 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지금 살짝 윗꼬리가 달리긴 했는데요. 어, 종가 기준으로 뭐 돌파를 어, 좀 해준다면 더 좋을 것 같고, 어, 가능성은 일단 좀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위로 돌릴 가능성이. 어, 어찌됐든 어, 흐름을 아직은 좀 더 지켜보고 체크해야 된다. 어, 그리고 상승이 나온다면 삼천백 포인트 정도의 어, 이제 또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알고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박스권 횡보 쭉 했던 구간에서의 저항, 저항 라인이 삼천구십오, 어, 삼천백 포인트, 뭐 조금 더 아래에서 어, 저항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삼천팔십 포인트에서 어, 삼천백 포인트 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어찌됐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추세대, 단기 추세대 어, 흐름을 이렇게 이제, 아이고, 이 평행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자, 평행이동을 이렇게 시키면 어, 추세대 하단을 찍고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거잖아요. 어저께 제가 여러분들께 어, 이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어, 장중에 이제 이 뭐 저기 방송을 하면서 음, 이야기 드렸던 게, 우리나라 장만 빠지는 이유는 어, 역시나 선물 옵션 동기, 동시 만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고 얘기를 드렸고, 음, 마지막 어, 담력 테스트를 하는 거다, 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뭐 시가부터 좀 강하게 잘 올라준 것 같습니다. 어, 시장이 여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돌리게 되면 음, 테마주들이 조금 소강 상태에 들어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어, 시장이 강하게 반등하면 어, 테마주들이 조금 어, 힘을 잃어버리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하시고요. 음, 대형주 위주의 어, 좀 반등 흐름, 음, 낙폭 과대 종목들이 좀 반등을 한다든지, 아니면 신고가 흐름 가는 종목들 중에 조정을 좀 받았던 애들이 강하게 올라간다든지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엔 건설 섹터가 오늘 좀 강하게 움직이는 게 나쁘지 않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반도체 관련 섹터들도 좀 음, 괜찮은 흐름들이 이어질 것 같은데, 어찌됐든 어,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그런 장이 되면 뭐 가장 베스트하겠죠. 그동안 많이 눌렸으니까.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음, 이제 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어, 여기처럼 음, 앞에 어, 요런 요런 구간처럼 어디 갔노? 아이고. 자, 요런 구간처럼 어, 그냥 이렇게 또, 또 밀려 내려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런 부분들은 알아두시고, 내일 아침이 그래서 좀 굉장히 조, 중요할 것 같은데, 시가부터 좀 상승 출발해 준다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삼천팔십 포인트 어, 그 정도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것 같으니까 내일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시장 상승하는 흐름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고, 어, 사실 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에서 제가 어저께 어, 영상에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음, 외인과 기관들이 콜옵션에 베팅을 많이 해놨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어, 시장 하, 시장 하락하는 부분에 대한 헤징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콜옵션의 외국인들이 어, 좀 더 기관과 이렇게 베팅을 좀 많이 해놨죠. 베팅 많이 해놓은 상황이고, 어, 오늘 뭐 좀 정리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음, 요거 지금 어, 어저께 제가 봤을 때는 콜옵션 베팅으로 인해서 어, 선호 만기 끝나 아, 만기날 어, 좀 많이 올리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렸던 건데, 어, 동시만기 영향 어, 하루 전날 이렇게 좀 변동성이 크고요. 그리고 어, 만기날은 좀 무난하게 흘러가는 어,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제 십 년물 미국 국채 어, 입찰 마감됐죠. 마감 잘 됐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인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코스닥도 지금 반등 흐름 나오고 있, 긴 한데 여전히 어, 뭐 아직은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뭐 일단 단기적으로 한 이, 삼 일 정도의 흐름을 봐서는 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일선, 어, 이평선 종가 기준으로 일단 돌파를 해놨고요. 어, 여기서 추세를 상, 상승으로 이렇게 쭉 올려 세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봅시다. 코스닥은 뭐 바-, 조정도 좀 충분히 나와준 것 같고, 워낙 뭐 이 제약 바이오 섹터들이 어, 많고 그쪽에서 올랐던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어쨌든 오늘 반등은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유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끝나고 나서, 어, 나오는 방향이, 어, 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옵션 만기 선물 옵션 뭐 이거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방향을 위로 쭉 잡아준다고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박스권 한 상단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지금 음, 시장은 다우지수나 뭐 저기 나스닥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해외 증시를 한번 보면요. 어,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음, 굉장히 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어, 좋은 흐름이 나오고, 그러니까 기존에 굴뚝 사업을 하던 곳들은 굉장히 어, 성적이 좋게 나왔죠. 그러니까 실적이 좋다기보다는 그냥 주가가 많이 올라줬어요. 특히 이제 뭐 금융이라든지 어, 다우지수에 이제 포함되는 그런 어, 회사들이 어, 뭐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진짜 상승이 어, 잘 나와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또 다우지수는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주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에스앤피 오백, 이게 이제 뭐 기술주들 빼고 이제 보는 건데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박스권 이제 뭐 상단 부분까지 다시 상승이 나온 흐름이고, 어, 그렇다면 지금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어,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시장은 강세장입니다. 어, 금리를 인상시키지 않는 이상은 어, 내리는 것은 얼마나 내리든지 간에 조정이고, 음, 보통 이제 나스닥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 많이 나온 거예요. 어, 많이 나온 거고 보통 돌려 세웁니다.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면. 근데 뭐 지금 음, 그러니까 나스닥뿐만 아니라 미증시가 어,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돌림이 나올 만한 구간이었고 지금 돌림이 나와주고 있는 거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제약바이오 섹터들도 좀 많이 올랐지만 어, 기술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 우리가 자, 흔히 잘 알고 있는 팬 관련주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언택트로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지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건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제약 바이오 쪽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후에 어, 한번 사이클이 딱 돈 게 반도체 쪽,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들이 이제 십일월 달부터 이제 좀 강하게 올라줬고, 자동차 그러니까 섹터도 오르고, 음, 그렇게 움직여줬고, 어, 올해 들어서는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아니, 뭐 올해 굳이 올해까지가 아니라 어, 항공주들 같은 경우는 작년 뭐 하반기부터 해서 이제 움직여 버렸고, 그죠? 음, 여행 관련주, 카지노 관련주, 뭐 호텔 관련주, 뭐 이런 소비 관련주들이 어, 좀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동안에 다른 섹터들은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시장에 돈이 다 도망을 간 게 아니라 음, 지금 이렇게 순환매가 돈다고 해야 되나요? 어, 이렇게 쭉 한 바퀴 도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어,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뭐 이 헤드앤숄더 만들어 놓고 확 무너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이제 뭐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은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완전 걱정을 안 할 수는 없죠. 근데 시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더 하고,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어, 어떤 종목을 어떤 섹터를 샀을 때 시장이 돌렸을 때 이제 내가 수익을 크게 어, 낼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음, 그런 관점에서 이제 조정 나왔을 때, 어, 좀 좋은 종목들을 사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가야 되겠죠. 근데 시, 요번에 보면 시장 조정 나오는데도 올라간 섹터들은 있었어요, 분명히. 에너지 관련 섹터들, 어, 은행, 뭐 금융주들 쫙 다 올랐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전체적으로 시장은 어, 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뭐 서큘레이트 불장이라고 뭐 이렇게 지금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굉장히 장기간의 그, 어, 상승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순환되듯이 이렇게 도는 그걸 말하는 건데, 어, 십팔 년 주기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십팔 년 주기. 십팔. 하필 왜 십팔이야? 어쨌든 십팔 년 주기로 상승장이 오고, 그 다음에 조정장이 오고, 십팔 년 주기로 상승장이 오고, 조정장이 오고, 뭐 이런 건데, 음, 우리나라 장 같은 경우는 사 년간 상승하고, 어, 그 다음에 횡보를 좀 길게 하고, 또 사 년간 상승하고, 또 횡보를 길게 하고, 이게 이제 우리나라 서큘레이트 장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뭐 그게, 어, 맞는지는 일단 제가 팩트 체크를 안 해봤긴 했는데, 어쨌든, 어, 지금은 뭐 유동성으로 인해 상승장이고, 이제 일 분기 실적이 나오는 시점부터는 실적 장세로 이렇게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분기, 뭐 이 분기 뭐 이렇게 해서 실적 장세로 바뀔 수 있는데, 이게 뭘 얘기하느냐, 실적이 기업들이 이제 유동성을 많이 풀어서 기업들 실적이 좋아지게 되면 결국은 금리를 인상시킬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게 저는 올해, 어, 하반기나 아니면 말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이 분기까지는 괜찮은 흐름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서큘레이트 불장이라고 하면 어, 뭐 금리를 인상하더라도 단기적인 시장이 충격을 받고 다시 또 상승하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뭐 맨날, 어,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장기적인 부분은. 그리고 단기적인 부분은 이제 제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이제 참고하시고 이렇게 보면 되고, 누구나 다 생각할 때, 아, 이거 진짜, 어, 힘들다, 아, 이제, 하, 이거, 어, 다 던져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딱 들 때가, 어, 바닥일 거예요. 그래서, 어, 전저점을 막 이탈시킨다든지 추세대 하단을 깨고 내린다든지 하는 시점부터 여러분들이 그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매수 관점으로 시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느, 어느 부분에 어떤 저점 부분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시장은 아직 모른다. 어, 오늘 선업 동시만기 콜옵션에 이빠이 박아놓은 거 그냥 뽑아 먹으려고 올린 걸 수도 있어요. 막말로 하면 어, 그냥 어, 개관이랑 외인이랑 어, 요거 올려가지고 뽑아 먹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어, 십 년물 채권금리를 미국이 잘 팔아먹었기 때문에 어, 한동안은 또 괜찮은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렇다면 내일 이제 선업 동시만기 끝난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고, 보통은 이제 그 다음 주부터 이제 좀 어, 흐름이 잡히는 경우가 있는데, 내일 만약에 요 음봉이 쭉 밀려 내려오더라도 오일선을 좀 지켜주는 흐름, 아니면 이 오늘 양봉 캔들을 어, 캔들의 한 중심을 크게 이탈시키지 않는 정도, 어, 그렇게 만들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저점을 일단 이탈시키면 안 되고 무조건. 어, 그래서 내일 뭐 조정 조금 나오더라도 크게 우려하지 마시고, 어, 매수 관점은 아니더라도 어, 내일 조정 나올 때는 어, 시장이 아직은 월요일까지는 한번 더 지켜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저점 이탈시켰던 뭐 이천구백오십 포인트 여기죠. 어, 여기까지는 지켜주면 이제 올라가고, 못 지켜주면 계속 내려간다. 어, 쉽게 설명드리면 그렇게 되, 되겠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 큰 어, 추세 트렌드는 아직도 여전히 하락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상승 트렌드로 이걸 돌려주지 않는 한은 여전히 어, 반등 시마다 매도 관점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 올라오면 어, 짧게 짧게 정리를 하시는 방향으로 좀 진행을 하시고요. 어, 섹터 전체가 하락장에서 어, 하락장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장이 밀려 내려온지도 불구하고 자신이 보유한 종목이 어, 이것과 반대 방향으로 상승을 꾸준히 하고 있었다든지, 아니면 조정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뭐 거의 조정 없이 박스권으로 이렇게 좀 횡보하면서 지키고 있었다. 그런 종목들은 어, 팔 필요는 없어요. 어, 그래서 시세를 한번 시장에 돌릴 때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기다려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시황 어, 짧게 어, 영상 녹화하려고 했는데 말 떠들다 보니까 또 한 십사 분이네요. 아무튼 남은 시간 어, 성투하시고요. 어, 이따 어, 저녁에 뭐 술방 할지 모르겠는데 그때 뵙도록 합시다. 어, 어제는 저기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못했는데 오늘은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아리오스.